치아가 썩거나 아프면 치과 병원에 가야 합니다. 치과에 가서 치과 의사를 만나면 해결이 됩니다. 치과 의사는 그것을 해결, 해결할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치과에 가기 싫어 집에서 혼자 해결하려고 하다가 더 큰 문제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휴대폰을 분실하거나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휴대폰 판매점으로 가면 쉽게 해결이 됩니다. 시원한 냉면을 먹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냉면집으로 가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혼을, 영혼의 갈증을 느끼는 그런 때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뭘 해도 만족과 기쁨이 없고 쓸쓸할 때 과연 어찌 해야 되겠습니까? 영혼의 문제는 많은 재물을 모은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다고 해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 해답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사마리아 여인은 그 동네에서 죄인으로 낙인 찍힌 상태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낙인 찍힌 여인 입장에서는 참 외롭고 쓸쓸한 이제 삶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친구도 없고요. 식당에 같이 갈 사람도 없고요. 요즘으로 친다면 카톡을 주고받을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 참 고독한 인생입니다. 이쯤 되면 얼굴에 웃음기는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 행복이라는 단어는 사치로 남을 것입니다. 마지못해 근근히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때는 여섯 시쯤 되었습니다. 이제 굉장한 일이 벌어지는데요. 육 절에 보면 여섯 시가 되어서 거기서 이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데 지금의 시간으로는 낮 열두 시입니다. 그 나라 낮 열두 시는 너무 더워서 밖에 다니는 사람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 시간 되기를 여인은 일부러 기다렸던 것입니다. 남들 눈을 피해서 우물에 와서 물을 기르러 이제 기르려고 했던 것이죠. 참으로 외로운 인생입니다. 어, 타인을 대할 때 부드럽게 대할 수 없는 아주 거친 인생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런 인생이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나중에는 그가 인플루언서가 되었습니다. 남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삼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은지라 했습니다.
여인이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증언했다, 전도했다는 얘기죠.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예수님을 믿었다 그랬습니다. 요즘으로 친다면 교회 많은 사람들을 전도했고, 그래서 이 사람은 교회 중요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는 삼 년으로 매우 짧았습니다. 그 시간 내에 만나는 사람들 중에 열두 제자를 삼으셨습니다. 그것으로 끝났습니까? 아닙니다. 오늘 삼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 말씀에 추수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추수하게 되었는데 그 추수를 담당할 사람이 부족하다는 그런 예수님의 속마음이거든요. 요즘이 딱 그럴 때지요. 지금 추수 때입니다. 농촌은 참 바쁠 때예요. 사람 하나가 그렇게 귀할 수가 없는 겁니다. 빨리빨리 걷어들여야 될 때지요. 예수님의 마음이 그렇게 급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만 딱 선정해 놓으시고 이제 됐다 그리고 손 놓으시는 분이 아니셨습니다. 주님은 더 많은 제자를 삼아야 하시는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면 일부러 이 여인을 만나려고 사마리아를 가게 되셨습니다. 일부러 가셨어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그녀를 단순히 구원받게 하려고, 한 사람을 구원받게 하려고 거기, 거기 가셨는가? 그것으로 끝인가? 제가 볼 때는 아닙니다. 여인은 예수님의 미래를 바꿔놓으셨을 뿐만 아니라 여인의 이제 미래의 삶이 어떤 삶이 될 것을 바라보시고 그를 훌륭한 제자로 삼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참으로 어, 처절하고 비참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그녀의 삶은 영광의 삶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 만남의 시작은 우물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우물가는 만남의 장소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물을 기르러 자신이 거주하는 동네에서 나와서 우물에 왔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예상했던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이 거기 오시리라는 것을 전혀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녀는 그저 매일 하던 대로 물을 기르러 거기 왔을 뿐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결국 우물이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우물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사실이 중요했습니다. 누군가를 만나려면 그 대상자가 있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자 한다면 여러분 어디로 가야 합니까? 너무나 잘 압니다. 우리가 교회로 와야 합니다. 교회는 영적인 우물입니다. 교회는 메마른 영혼을 적셔주고 만족하게 하는 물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그랬습니다.
생명수가 쭉 흐르는데 그 생명수만 마시면 누구나 사는데 그 생명수가 어디로부터 나오는가? 생명수의 발원지는 어딘가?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온다 그랬습니다. 물론 천국의 모습인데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라고 할 때 여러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보좌는 어디입니까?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생명수가 흐르는 곳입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무엇을 얻고자 한다면 다른 무엇보다도 무엇을 먼저 얻어야 됩니까? 생명수를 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이지요. 생명수를 마셔야 합니다. 교회는 생명수를 마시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생명수 샘물을 값없이 은혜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에 보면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하셨습니다. 내가 생명수 샘물을 값없이 은혜로 그냥 무료로 그냥 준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생명수 샘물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원어를 그냥 여기 써놨는데요. πηγῆς τοῦ ὑδάτος τῆς ζωῆς라고 하는데요. ὑδάτος라는 말은 물이라는 뜻이고요. 끝에 ζωῆς라는 말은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다 합치면 생명수 샘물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생명수 샘물을 값없이 오는 사람에게 누구에게나 공급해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곳에 오라고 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그랬어요. 주님은 목마른 자들을 초청하십니다. 영혼의 갈증을 느껴 갈급한 이들을 주님께서는 오라고 하십니다. 우울하고 답답한 이들을 주님은 부르십니다. 인생의 만족과 행복을 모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해서 주님은 오라고 부르십니다. 아직도 생명수를 마시지 못해 허덕이는 모든 사람들은 다 교회로 와야 합니다. 교회는 성막의 시작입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아, 교회의 시작은 성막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그 성막이 처음에는 천막이었지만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발전되어서 건물이 되었습니다. 건물은 다 목적이 있습니다. 수영장은 수영하러 가려고 이제 만들었고요. 학교는 공부하러 가, 공부하려고 만들었습니다. 세상에 목적이 없는 건물은 없습니다. 그럼 교회 목적은 뭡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 보면 내가 거기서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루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드시고 요즘 교회를 만들게 하시고 첫 번째 목적이 뭐냐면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겠다.
만남의 장소지요. 주님께서 하나님 이제 우리를 만나시고자 할 때 어디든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장소를 지정해 주셨어요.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겠다. 그게 어딥니까? 바로 교회입니다. 그 다음에 만난 다음에 또 한 가지 주님께서는 중요한 일을 하시는데 뒤에 보면 내, 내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그랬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너에게 할 말이 있다. 내가 너에게 할 말이 있다. 교회 오면 내가 너에게 할 말이 있다. 이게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시고 목마른 이들을 부르시고 거기서 만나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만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뭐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이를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대화를 하시겠다는 겁니다. 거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할 모든 일들을 말씀해 주실 겁니다. 그러므로 대화는 만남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사람이 처음 만나서 서먹서먹한 관계라면 누군가 말을 걸어줘야 됩니다. 저도 처음 만나는 사람 만나면 무슨 말을 먼저 할까 참 걱정입니다. 누구나 참 어색하죠. 그런데 누군가 처음에 말을 딱 건네고 그 다음에 말이 오가다 보면 서로 이제 알게 되고 관계가 좋아지지요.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인을 처음 만났을 때 사마리아 여인에게 먼저 말을 건 것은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나에게 물을 달라, 이렇게 말을 거셨습니다. 나에게 물을 달라, 이렇게 말을 거셨을 때 여인은 참으로 놀랐습니다. 얼마나 놀랐는가 하면 그는 당황해서 말을 대답을 잘 못할 지경이었는데요. 이유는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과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서로 적대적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문화나 그런 분위기를 초월하셔서 이 여인을 만나셨을 뿐만 아니라 대화를 시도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말을 걸어오시는 분입니다. 시몬과 안드레가 갈릴리 해변에서 고기를 잡고 있을 때 먼저 말을 거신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들은 생업에 종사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거기 해변에 있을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와 안드레가 물고기를 잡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가가셔서 말을 먼저 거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따라오너라 하셨습니다. 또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을 때도 예수님께서 거기 가셔서 먼저 말을 거셨습니다. 그는 세무 공무원이었습니다. 세무 상담을 하는 중이었습니다. 세금과 관련하여 일을 하고 있는 중에 예수님은 그 세무서에 들르셨습니다. 예수님이 거기 오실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거기 오셔서 먼저 만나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삭개오에게도 먼저 말을 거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삭개오는 키가 작고 부자였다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 나무 위로 올라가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갑자기 가까이 다가오시더니 삭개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삭개오가 먼저 예수님께 말 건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삭개오에게 말 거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전혀 눈치 못 채고 있을 동안에도 주님은 이미 우리 영혼을 찾아오셔서 말 걸기를 시도하셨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았지만 그 음성을 우리 영혼은 듣고 있었습니다. 마치 뱃속의 아이가 엄마의 소리를 듣고 있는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을 때 우리 영혼은 이미 그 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에 보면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지명해서 어떻게 했다고요? 너를 내가 불렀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먼저 찾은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주님의 음성에 대답하기를 시작했고 드디어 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을 더 알아가고 있습니다. 관계가 좋아지려면 이처럼 대화가 통하여야 합니다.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가 좋아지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과 여러분이 말하는 것, 이 대화가 서로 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 걸어 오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설교 시간에 우리에게 말 걸어 오십니다. 처음에는 서먹서먹하여 그 말이 잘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은혜의 때가 되면 말씀이 귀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감동이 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을 드디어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관계가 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아주 달콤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에 보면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그랬어요. 여기 잘 보세요. 주의 말씀의 맛이라고 그랬습니다. 주의 말씀의 맛. 사랑하는 연인들의 대화는 달콤하고 그지 없습니다. 달콤하고 즐겁기가 그지 없습니다. 시간이 이대로 멈추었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달콤함입니다. 그런 대화하는 장면을, 연인들이 대화하는 장면을 가만히 보고 있노라면 그야말로 꿀이 뚝뚝 떨어집니다. 여러분, 꿀맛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다가 너무 맛있으면 아, 꿀맛 같다 그러고 너무 맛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인간에게 가장 큰 기쁨과 만족을 주는 것을 우리는 꿀맛이라고 말하는데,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 진짜 꿀맛은 무엇일까요?
음식이 아닙니다. 진짜 꿀이 아닙니다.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 땅에서 얻을 수 있는 어떤 만족이나 어떤 기쁨보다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즐거움을 우리에게 줍니다. 진짜 꿀맛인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대화가 꿀맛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꿀맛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처음에 은혜 받기 전에 교회 가서 설교를 듣는데 설교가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뭐 믿음이 없으니까 당연하죠. 제가 어릴 때, 학생 때. 그런데 우리 장로님이 그때 설교하셨거든요. 교회가 처음 세워지고 목사님 오시기 전이었습니다. 교회를 장로님이 세우셨어요. 목사님이 오시기 전이었어요. 근데 그 장로님이 학식이 없는 분이셨습니다. 아, 열정만 대단하고 그런 분이셨어요. 그런데 한 절 한 절 읽어가면서 설교를 새벽마다 하시는데 고등학생인 제가 얼마나 은혜스러운지 설교 시간이 더 길었으면 좋겠더라고요. 진짜 꿀맛이더라고요. 얼마나 좋은지, 그 말씀 말씀이 얼마나 좋은지 이름 알았는데 지금도, 지금 돌아가셨지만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그때가 너무 행복했던 시절이에요. 고등학교 삼 학년, 인문계 고등학교 삼 학년 고삼인데도 불구하고 새벽 기도를 거의 안 빠지고 나갔어요. 딴 게 아니에요. 말씀 듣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게 꿀맛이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듣기가 꿀맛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꿀맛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무적이거나 의무적으로 예배 참석한다면 꿀맛이 되기 어렵습니다. 꿀맛이 되려면 필요한 게 있어요. 사랑하는 관계가 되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관계의 대화는, 사랑하는 사람들끼리의 대화는 별 의미 없어도 꿀맛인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가 사랑하는 관계만 된다면 그 자체가 꿀맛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성경 전체가 사실은 사랑의 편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얘기가 바로 성경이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다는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뭐라고 부르십니까? 요한 삼서 일 장에 보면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우리를 뭐라고 부르시는가? 사랑하는 자여 이렇게 부르세요. 좀 더 고급스럽게 부르면 이렇게 부를 수 있어요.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나는 너를 사랑한다고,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부모가 마치 자녀를 사랑할 때 전화를 받으면 어, 아들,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딸 하는 것처럼 그런 사랑의 말로 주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나도 사랑으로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 그렇게 하는 사람을 들어보십시오. 시편 백, 어, 시편 십팔 편에 보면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니까 이 사람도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사랑하는 관계가 되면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꿀맛으로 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만약 사랑이 없다면 울리는 꽹과리 소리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들려야 제대로 들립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그랬어요. 설교를 들을 때 사랑을, 사랑을 쏙 빼놓고 들으면 꽹과리 소리밖에 안 된다는 거죠. 꽹과리 소리도요, 박자를 잘 맞추면 들을만해요. 근데 박자 안 맞으면 정말 듣기 싫어요. 사랑을 빼놓으면요, 설교 듣기 싫고요. 사랑을 빼놓으면요, 기도하기 싫고요. 사랑을 빼놓으면 다 싫은 거예요. 근데 사랑이 들어가면 주님의 말씀이 꿀맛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꿀맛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왜? 달콤한 사랑의 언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랑으로 하나님께 대답하십시오. 그리고 사랑으로 주님과 대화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영혼이 만족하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만족은 생수를 마셔야만 알 수가 있습니다. 생수를 마셔봐야 꿀맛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생수를 마시는 것이 만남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좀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는데, 예수님과 내가 만난다고 할 때 진짜 만남은 뭐냐? 생수를 마셔야 만남입니다. 처음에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잘 모르고서 예수님을 그저 랍비 정도로 가볍게 여겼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예수님은 랍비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이셨습니다. 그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녀는 전부터 오매불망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이십오 절에 보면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날마다 오늘 오실까 내일 오실까 날마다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드디어 오늘 우물가에서 이 그리스도를 이제 만나게 되지요. 근데 처음에는 예수님을 몰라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가르쳐줬지요. 이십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내가 그라. 쉽게 말하면 내가 그리스도야. 다른 데서 찾지 마. 내가 그리스도야. 그리고 직접 가르쳐 주셨거든요. 예수님께서 내가 그리스도라 가르쳐 줄 때 이 여인은 비로소 눈이 활짝 열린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한 겁니다. 이게 바로 생수를 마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주는 생수를, 내가 주는 것을 마시는 자는 할 때 이 여인이 처음에는 우물에 있는 물만을 생각했습니다. 어, 이거 어떻게 마시지? 이거 두레박도 없는데 어떻게 마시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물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생수였습니다. 이 진리를 알게 된 것, 바로 이게 생수를 마시는 것입니다. 오늘 십사 절에 보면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랍비 정도로 여겼던 이 인생은 아직 생수를 마시지 못한 사람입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이 아직 사 대 성인 중에 한 분 정도로 알고 있다면 그 사람은 아직 생수를 마시지 못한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교회 다니면 좋지, 좋은 말씀 많이 듣고 좋지, 이 정도로 교회를 다닌다면 아직 생수를 마시지 못한 사람입니다. 생수를 마셔야 진짜 꿀맛이 뭔지를 알게 됩니다. 또 십이 절에 보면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까 하는 여인의 말이 있습니다. 어, 야곱이 위대한 자기들의 조상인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큽니까? 자기가 볼 때는 야곱보다 저 아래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위대한 분으로 모르는 겁니다. 예수님을 크게 생각 안 하는 겁니다. 그러면 생각해 볼 게 있어요. 나는 예수님을 어느 정도로 보고 있는가? 예수님을 작게 본다면 그 사람은 아직 샘물을, 생수를 마시지 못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정확히 모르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이 세상 어느 누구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거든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여인이 정확히 알고 나서 그 사람은 이제 완전히 다른 인생이 되거든요. 다시 말하면 생명수를 먹어서 이제 그 사람은 인생이 변화되었거든요. 그 후에 그녀의 인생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녀의 인생은 사람을 이제 찾아다니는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그전에는 어땠습니까? 사람을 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난 열두 시에 아무도 다니지 않은 그 시간에 우물에 왔다는 것은 사람들 만나기가 싫다는 것이거든요. 대인 기피증이 생겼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생수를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치료됐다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평생 고민하던 정신적인 문제가 치료되었습니다. 이 보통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그는 사람들을 만나고 싶겠지요. 그는 사람들을 만나서 밥을 먹고 싶었겠지요. 식당에 가고 싶었겠지요. 카톡도 주고받고 싶었겠지요. 생일날 축하받고 싶었겠지요. 누구 생일날 축하해주고 싶었겠지요. 근데 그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완전히 외톨이였습니다. 그런데 그 병이 치료된 거예요. 자기의 병을 하나님 예수님이 치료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치료를 깨끗이 치료받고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사람으로 변했어요. 오히려 전도하는 사람이 되었고 오히려 교회에 중요한 영향력을 끼치는 일꾼이 되었거든요. 무슨 얘기입니까? 한번 십 절을 가볼까요? 오늘 십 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시작. 아멘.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하신 말씀은 다 중요한데요. 그 중에 단어, 우리가 참 중요하게 볼 단어가 여기 있습니다. 여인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뒤에는 빼버리고요, 요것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을 알았더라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 말을 풀어서 얘기하면 뭐예요? 지금 나에게, 내게 선물이 있다. 너에게 줄 선물이 있다는 거예요. 여인은 지금 꿈에도 생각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게 선물이 있다. 깜짝 선물이 있는 겁니다. 내게, 너에게 줄 선물이 있다. 그 선물이 뭐예요? 이 여인의 병을 깨끗이 치료해 주는 겁니다. 대인기피증, 공황장애, 우울증 요즘 얼마나 많습니까? 코로나 이후로 더 많아졌습니다. 밤에 잠을 못 자고 괴로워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 정신적인 문제로 계속 고민하고 계속 힘들어하고 계속 수면제를 먹어야 되고 그런 상황에 있는 이런 사람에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네게 줄 선물이 있다는 거예요.
여인은 지금 모르고 있어요. 무슨 선물인지 모르고 있어요. 근데 그 선물을 받고 나니까 이 여인이 어떻게 되세요? 자기의 병이 깨끗이 치료돼서 이제 사람들을 만나러 가는 사람으로 변했어요. 사람들이 오면 피하는 사람이었어요. 난 열두 시에 사람들이 싫어서. 여러분, 사람이 싫은 사람도 있거든요. 사람이 싫으면 여러분 세상 살기 좋겠어요? 이 사람은 세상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주님의, 주님을 만나서 생수를 먹고 보니까 주님이 그걸 다 치유해 주셨어요. 이게 바로 선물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예수님을 영접하고 생수를 마시면 주님이 주시는 선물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도 선물을 받은 사람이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예수님 생수를 마신 사람은 누구나 다 선물을 받았는데 아주 다양한 선물이 있는데 이 여인은 어떤 선물을 받았어요? 자기가 평생 해결하지 못했던 것을 한꺼번에 해결받는 선물을 받았어요. 완전히 인생이 달라졌죠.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 생수를 마셔 인생이 달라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는 아마도 평생 동안 복음을 전하며 기구한 자기의 삶에서, 삶 속에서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기쁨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청양교회 성도 여러분, 혹시 우울하십니까? 혹시 답답하십니까? 혹시 살고 싶은 의욕이 없으십니까? 만남이 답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고 마심으로 구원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울한 인생이 기쁘고 즐거운 인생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